안녕하세요 여러분, 자동차 코인입니다. 예, 주말 잘 보내고 계신지요? 예, 부산은 어, 한 시간 전부터 예, 비가 주르륵 예, 내리고 있습니다. 뭐 다른 지역은 어떨지 모르겠지만 여러분들 어, 안전운전들 하시고 예, 주말인 만큼 좀 푹 쉬고 또 다음 주 또 화이팅 했으면 좋겠습니다. 현재 뭐 시장이 악재를 좀 나오면서 예, 어쨌든 약간의 밀리는 장세예요. 그래서 지금 뭐 당장에 뭐 흐름이 반등이다, 하락이다, 뭐 이렇게 뭐 판단하고 나가기는 좀 애매한 지점이고, 어느 정도 어, 시장이 불확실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예, 좀 더 확인을 하고 가볼 필요가 있지 않겠나 싶습니다. 뭐 쉽게 말해서 뭐 지금 지점에서 사가지고 올라가면은 잘 샀다가 될 것이고요. 여기 사서 추가 하락이 됐다면은 아, 괜히 샀네. 예, 그렇기 때문에 어디로 가든지 간에 예, 조금 뭐 리스크를 안고 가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주말간에 보더라도 제가 볼 때 큰 움직임은 없어 보이고요. 예, 일단 십사 일에 예, 씨피아이, 다다음, 다음 주에 이십이 일, 이십사 일인가 예, 이제 금리 발표, 그리고 이제 어, 연준 에프오엠씨 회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최소한 그래도 어, 화요일 날 예, 씨피아이 정도 발표 예, 되는 거 보고 해도 제가 볼 때 늦지 않아 보이고, 어제 이제 방송에서 잠시 언급한 대로 어, 지금 현재 뭐 알에스아이라든가 예, 그리고 테더 도미 예, 어느 정도 예, 지분 구간에 예, 늘 표현하던 대로 표현할게요. 예, 그래서 약간의 이제 단기적인 반등을 예, 나올 수 있는 시점이긴 한데, 어, 반등이 나온다 하더라도 어, 저는 이제 나중에 이제 어, 금리적인 부분이 어, 어느 정도 최종적으로 이제 마무리가 되고 나면은 그 이후에 예, 이제 조금 더 하락이 있지 않겠나, 이렇게 시장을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제가 볼 때는 요대로 만약에 올라간다 하더라도 바이낸스로 뭐 이십오 케이를 넘는다 한들, 예, 업비트로 삼천이백을 넘는다 한들, 예, 그 뒤에 하락이 한 번 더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일단 뭐 전체적인 그림은 저는 뭐 제가 방금 전에 얘기한 대로 예상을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예, 가이드라인을 잡아 놓으시고 어, 내가 조금 대응하고 움직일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좀 판단하고 조금 더 구체적으로 예, 계획을 세워놓으면 좋지 않겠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 비트코인 차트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어, 일단 뭐 현재 주봉으로서는 네, 여기 예, 삼십일선, 예, 삼십일선을 지켜주고 약간의 반등이 나오고 있어요. 반등은 나오고 있는데 뭐 사실상 우리가 지난 이제 차트를 보면요, 주봉으로 볼 때에 내리막을 갈 때는 항상 내리막, 계속 내리막이었어요.
예, 이제 뭐 여러분들한테 요 이제 일월에 반등 갈 때 우리가 이 주봉을 축소해서 보면요, 사실상 큰 하락 이후에 그냥 점 하나예요, 제가 볼 때는. 그래서 요 반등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뭐 우왕좌왕 하실 필요도 없고요. 그냥 그 상황에 맞게 이제 내가 조금 움직이고 단기적인 노릴 거 있으면 노리면 되고요. 어쨌든 뭐 저는요, 예, 요 일 년을 봤을 때, 이십삼 년도를 봤을 때 이 시장은 네, 그냥 그 다음 이제 반등으로 이뤄가기 위한, 그리고 이 매물대를 어느 정도 흡수하고, 예, 좀 더 가기 위해서, 상승하기 위해서 좀 더 수월하게, 어, 바닥을 좀 털을 닦는, 예, 그런 구간이 아닌가 싶습니다. 털을 닦으니까 우리는 여기 좀 심어야겠죠. 예, 심고, 예, 조금 내년, 예, 뭐 연말이 됐든 내년이 됐든 간에 좀 그 심은 것을 거두는, 예, 그런 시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뭐 이번 주 뭐 사실 주봉으로서 뭐 현재 지금 보면은 요 십일선, 예, 십일선 이천팔백삼십입니다. 여기요, 이천팔백삼십육. 요 구간을 올려놓고 마감하면 좋겠지만 현재 흐름에서 볼 때는 조금 힘들지 않겠나. 이 십일선마저 이천팔백십만 원마저, 어, 이천팔백삼십 요 구간마저 이탈하고 삼십일선과 십일선 이 사이에서, 예, 요 사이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십일선과 삼십일선 요 사이에서 박스권 이후에 어떻게 행동을 갈지, 추가적으로 떨어질지 아니면 다지고 추가 반등의 힘을 모을지는 지켜봐야겠지만, 예, 일단은 뭐 다음 주 장세도 한번 봐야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그래서 뭐 제가 볼 때는 좀 전에도 언급했지만 여기 사서 반등이 나오면 잘한 거예요. 마찬가지로 샀는데 떨어지면 못한 거예요. 예, 잘하고 못하고라 표현해서 좀 그렇긴 한데, 뭐 사실상 뭐 지금 뭐 해서, 예, 뭐 올라간다면은 뭐 밑구간에 잘 샀겠지만, 사실 저는 이 구간에서 다시 재차 올라간다 해도 이 구간을, 예, 넘어서 갈지는 미지수예요. 그치만 이제 아까 언급한 대로 금리가 조금, 이 빗소리가 와 이리 나노? 예, 금리가 어느 정도, 예, 좀 마무리가 되면은, 예, 다시 한번 추가적인 어느 정도 하락 이후에 다지고, 예, 상승으로 갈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좀 참고하시고, 일단 뭐 현재 일봉을 보게 되면요, 예, 뭐 사실상 뭐 늘, 예, 뭐 저는 그래요. 크게 올라가는 것도 좋지만, 예, 올라간 만큼 또 떨어져요. 예, 근데 이제 우리가 주봉으로 보게 되면은 이마이 떨어졌기 때문에, 예, 저는 또 요렇게 갈 거라고 보거든요. 그게 다만, 예, 시간이 가야 되고 어느 정도 경제 사이클이 돌고 돌고 뭐 금리적인 부분이나 막 이렇게 돌잖아요. 그런 것들이 이제 어느 정도, 예, 뭐 전반적으로 전체적인 그림 봤을 때, 예, 상승한 시기가 이제 다가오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이러한 시기를 좀 더 잘 견뎌야 되지 않겠나 그렇게 보여집니다. 현재 뭐 여기 회색깔 이백일선 라인을 지켜주고 반등으로 지금 약간 뭐 밑꼬리 달고 반등이 나왔는데요. 제가 볼 때는 뭐 그래요. 여기 지금 네모 박스권 치는 구간에 매물대가 많이 없죠. 여기서 또 하나의 벽을 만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뭐 방송에서 언급한 대로 이렇게 추세선을 그어보게 되면요, 제가 요대로 횡보해서 요렇게 간다고 하면 사월이랬어요. 근데 어떻게 갈진 저도 몰라요. 예, 근데 이제 여기에서 아마 네모 박스권 친 구간, 이 구간에서 아마 어느 정도 매물대를 예, 만들어 나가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현재 뭐 일봉의 알에스아이 보면요, 삼십일이에요. 어떻게 보면 감의 예, 도 구간이에요. 그러니까 매수를 할 시점이긴 해요. 근데 이제 어느 정도 하락이 이루어지다 보니까 쉽게 우리가 또 뭐 적극적으로 매수하기가 그래요. 그래서 이런 시장에서는 어제 얘기했지만, 예, 내가 사는 것들에 대해서 조금씩 예, 사모아라. 그리고 어느 정도 다져지고 최소한 삼천만 원 정도 올려놓으면은 내가 조금 단기적으로 볼 것들, 항상 비트가 안정이 이루어져야지. 예, 비트가 약간 횡보 하락 조정 들어올 때에 알트들이 갔다는 거예요. 여기서 비트가 설상 이렇게 간다 하더라도요, 예, 알트들, 예, 비트가 여기서 십 퍼센트 간다 한들 알트들 안 가는 거 있, 있을 거고요. 예, 미친 듯이 가는 놈들은 오십 퍼센트 가는 놈들도 있을 거예요. 이게 예, 제가 볼 때는 이 코인 시장의 뭐 특징인 것 같기도 한데요. 그래서 예, 제가 볼 때는 성급하게 전혀 볼 것이 없다. 어쨌든 비트가 어느 정도 안정을 이뤄야지 예, 알트들이 가더라. 예, 저는 그렇게 나름 뭐 가닥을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 구간이 이탈이 안 되는지, 예, 즉, 예, 제가 볼 때는요, 잠깐만요. 예, 일단은 이천육백오십만 원 마저 이탈되면요, 예, 주봉으로 봤을 때, 예, 십일 선 마저 여기 이천육백칠십 정도 되겠네요. 이천육백오십과 예, 이천육백칠십이 무너지게 되면은 뭐 사실상 뭐 이 구간이 이탈되게 되면요, 예, 왼쪽 매물대 꼬다리 단 거예요. 요대로 이탈되면은 사실상 뭐 이천까지 간다 해도 과언 아니에요. 그거는 뭐 추후에 이제 우리가 지켜봐야 되지만, 예, 일단은 뭐 주말이고 뭐 시장도 뭐 재미없고 여러분들 요때 좀 휴식 좀 취하시고 코인 봐봐야 답도 없어요. 일단은 제가 볼 때 다음 주 정도 이제 들어서고, 예, 뭐 씨피아이가 그렇게 중요하진 않아요. 뭐, 예, 그래서 어, 사, 사실 뭐 시장을 잠시 흔들어 놓고, 예, 지금 어느 정도 아까 전에 언급한 대로 테더도 어느 정도 지분 구간, 예, 일봉도 알에스아이도 바닥 구간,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항상 그 바이낸스로 stochastic 얘기하죠. 그것도 밑구간이어서 골크가 나서 올라간다면요, 시장에 약간 힘을 주고 갈 수는 있지만 이 구간을 넘는다라고 뭐 맞다 아니다라고 얘기하긴 그렇지만 어쨌든 이기서 올라간다 하더라도요, 이 매물들도 거쳐야 돼요. 그래서 어제 잠시 언급했지만 혹시나 내가 밀릴 때 샀다 반등 나오고 하면 오 퍼센트 이상 되면요, 최소한 이십 퍼센트 정도는 수익을 챙기시기 바랍니다. 그걸 또 더 가겠다고 갖고 있지 말고요. 혹시나 더 가져간다도 한 오십 퍼센트 정도만 반절은 정리하고 오십 퍼센트 정도만 홀딩을 해서 가져가서 수익을 더 내든 아니면 내가 꺾일 때 매도를 하든, 예, 그렇게 여러분들이 해 나가면 되지 않겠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뭐 잠시 찍을래 했는데 또 십 분이 다가오고 있는데, 아무튼 뭐 여러분들 내일 낮에도, 어, 제가 요 짧게나마 주봉 서고 하니까 영상으로, 어, 찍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저도 실시간은 좀 쉬고요. 여러분들 휴식 좀 모처럼 취하시고, 예, 내일 또 낮에, 예, 목소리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주말 잘 보내시고요. 예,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예, 자동차 코인이었습니다. 뿅.